죄라고 하는 것, 우리는 그저 사람이 살면서 아이, 사람이 다 그런 거지, 인생이 그런 거지, 사람이 어찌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갈 수 있나, 이 죄라는 것을 당연히 여깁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종이 되어 사는 것입니다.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살다가 그만 세상, 내 인생 죽으면 그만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아픔을 겪고 상처를 겪고 견디다 견디다 못하고 정말 자기 인생의 그 쓴맛을, 아니면 인생의 모든 부귀영화를 다 누려봐도 그것이 자기 마음의 행복을 주지 못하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우리 스스로 생명을 끊는 경우도 있죠. 그러면 끝이 나는 줄 우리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 이 죄의 뿌리가 얼마나 얼마나 깊은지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하는, 정말 내가 이 죄의 종이 되어 살아갈 때에 이 죄가 언제까지 나를 따라오는 것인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대로 말이죠. 결국 죄는 우리를 종 삼아서 우리를 결박해서 끝까지 영원토록 정말로 모질게 하나님에게서 우리를 끌어내서 자기가 영원히 멸망받는 그 불구덩이 속까지 우리를 붙들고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정말 인간의 힘으로 내가 죄와 싸워서 이긴다고요? 내가 이 죄를 내 심령에서 걷어낼 수 있다고요? 내가 나의 노력과 나의 선행으로 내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할 수 있다고요?
그것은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오죽했으면 그 죄를 없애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오셔서 하나님이 자기 생명을 바치고 자기 피를 흘리고 말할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그 고난 고초, 정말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들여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신 것입니다. 그 일을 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우리 주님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생각해 보면, 이야, 정말로 하나님께서 내게 부어주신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그제야 조금 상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지은 죄, 내가 날마다 날마다 짓고 있는 죄, 아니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그저 묻혀서 살아가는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가 무엇을 통해서 압니까? 십자가에 우리 주님, 그가 흘린 피, 그가 흘린 눈물, 그가 당한 그 고초, 사망의 자리에까지 내려가신 그 주님의 모습을 보고, 와, 내가 지은 죄 때문에, 내가 저지른 이 죄 때문에 이 엄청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너무나 끔찍스럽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내가 받은 은혜가, 야, 나를 정말로 죽어도 죽어도 1000번 10,000번을 죽어도 우리는 죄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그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 죄를 없이 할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무슨 수로요, 무슨 수로. 그런데 하나님이 자기 생명 바쳐서 자기 피를 흘려서 우리를 그 끔찍한 죄 가운데서, 그 소나기 결박 안에서 우리를 건져냈어요. 그렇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옮기셨어요. 너무 놀랍습니다. 지금 성경은 이 다윗의 그 순간에 지었던 그 죄로 인해서 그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얼마나 집요한지, 한 번 죄에게 물리면 얼마나 큰 고통이 있는지를 지금 다윗의 삶을 통해서, 그 자녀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가르쳐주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죄가 아들에게 물려갑니다.
오늘 아침에 저희들이 집에서 나오면서 집에 온 모든 침대 뭐 요거 이불이고 할 것 없이 전부 다 그걸 다 걷어가지고, 이게 웬일입니까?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눈 뜨자마자 그거를 세탁기 속에다 집어넣고 지금 나왔습니다. 아니, 뭔가 무는 것이 발견이 돼가지고, 아이고, 우리 정상아님 종아리를 보니까 이렇게 부어 올랐어요. 근데 참 대단하죠. 그 자그마한 벌레인데 그걸 우리가 잡지를 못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눈 뜨자마자 도무지 안 되겠다고 해서 그걸 전부 다 벗겨서 빨래통에 넣고 그래 나오면서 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세상 첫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벌레 때문에도 이런데, 여러분, 이 죄악의 권세, 이 죄악이 우리에게 주는 고통이 얼마나 큰 것인지 우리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만만하게 생각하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 누구 다 그래. 인생은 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다윗을 조교로 지금 본으로 만들어서 우리들에게 그 샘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죄가 자녀에게 갔습니다. 이 자녀가 그것으로 인해서 서로 싸우게 되죠. 원수가 됩니다. 동생이 형을 결국에는 죽여버렸습니다. 이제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아버지의 그 작은 죄가 이제는 온 나라가 그냥 들썩이도록 만들게 된 것이죠. 이 다윗은 집안에서 자기의 형을 죽인 압살롬이라고 하는 이 아들, 너무너무 사랑하는 아들이지만은 지금 그 죄악 가운데서 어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아들을 받아들일 수도 없고, 그래서 이 아들은 아버지를 피해서 숨어 살고 있습니다. 요압이 이것을 보다 보다 못해서 지금 그러는 것입니다. 한 아들이 죽기는 했지만 그러나 그 아들 때문에 남아있는 아들마저도 연을 끊고 죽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원수가 되어 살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 아들이라도 살려야지, 지금 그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이 일을 꾸몄다는 사실을 알고, 그래, 내가 네 마음을 알았으니 압살롬을 데리고 오너라. 지금 그 얘기가 된 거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하게 돼요. 다윗이 범죄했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자기에게 하나님이 다 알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았을 때 이 다윗은 내가 범죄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죠. 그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나 이 다윗에게는 정말 그 소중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는 마음이 있었다는 거지. 그 순간에 이미 나단 선지자는 다윗에게 얘기해 줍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죽이지 아니한 것은 당신의 죄를 하나님이 사해 주셨습니다. 이것만 해도 다윗에게는 복음이죠. 정말로 죽어도 몇 번을 죽어야 하는 자기 인생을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압살롬 아들이 자기의 그 어여쁜 여동생이 이렇게 욕보였던 그것을 도무지 견디지 못해서 자기의 형이 되는 암논을 죽입니다. 근데 다윗은 그 압살롬의 죄를 용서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자기는 그렇게 악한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자기 아들이 그 죄를 범했을 때 다윗 마음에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자기는 용서받았는데 내가 용서받았다고 남을 용서해 주는 것이 쉽나요? 우리는 늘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았으니까 다른 사람 용서해 주는 건 쉽지 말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용서하지 못하며 살지요. 바로 그것처럼 이 다윗은 자기 그 아들 압살롬의 죄를 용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게 어떻게 쉽게 용서가 되겠습니까? 세상에 그 형제지간에 그렇게 그냥 살인사건이 일어났는데 다윗의 마음도 충분히 우리가 이해가 되기는 합니다. 근데 문제는 또 여기 있습니다. 이것으로 마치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압살롬은 자기도 어쩔 수 없이 어떻게 형이라는 자가 이럴 수가 있나, 자기 여동생을 욕보이고 그 인생을 짓밟아버린 그것을 견딜 수 없어서 자기가 복수한 것인데, 압살롬의 입장에서는 정당한 것입니다. 당연히 저런 놈은 죽여버려야 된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런데 아버지는 암논의 편에서 나를 나쁜 놈이라고 생각하겠지. 그래서 나를 쫓아낸 거지. 압살롬의 마음속에 상처가 된 거죠. 어려운 일입니다. 그죠? 그래서 벗을 수 없는 압살롬의 자기의 심령, 자기의 삶 속에 아버지를 향한 또 상처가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자기 형 암논을 향해서 내가 너를 살려두겠나 봐. 반드시 너를 죽이리라. 그래서 2년 만에 자기 형을 죽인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것으로 인해서 3년째 아버지를 떠나 아버지 얼굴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겨우 요압을 통해서 이제 다시 아버지의 성으로 돌아오긴 했지만은 아버지가 그 얼굴을 보려 하지 않습니다. 이 압살롬의 마음에 받은 상처, 그것이 지금 압살롬에게 그 속에서 일어나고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 마음속에 한 가지만 꼭 잊지 말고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 속에 나의 죄악, 이 죄악의 뿌리를 끊을 수 있는 길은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인간의 방법으로 어떻게 하든지 문제를 해결해 보려 하지만 그 역시도 그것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오직 결국에는 하나님이 죽으셔야만 했습니다. 내가 너희의 모든 죄를, 너희의 모든 질고를, 너희의 고통을, 너희의 억울함을 내가 다 지고 내가 나의 생명을 바치노니, 얘들아, 이제는 그 죄의 결박 가운데서 묶여있지 말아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탈출구를 만들어주신 것이죠. 다윗도 다윗의 자녀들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을 어찌 깨달을 수 있었겠습니까? 자신들의 죄를, 자신들의 원망을, 자신들의 원한을, 그 억울함을 풀 수가 없어서 결국에는 점점 점점 고통으로 빠져들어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문제들이 생길 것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길은, 그 가운데 벗어날 수 있는 길은, 해결할 수 있는 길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당신이 나를 위해 생명을 주셨는데 나도 주님의 그 사랑 힘입어서 이제는 누구라 할지라도, 원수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덮을 수 있고 용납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것만이 우리가 하나님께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오직 한 길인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인간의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를 이 죄악의 저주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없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아들을 죽이시기까지 하나님 우리를 이 죄의 결박에서, 죄의 저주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려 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다시 생각합니다. 하나님, 어쩔 수 없는 사랑하는 아비라 할지라도 그 아들을 용서할 수 없는 그 아비의 마음을 왜 우리가 모르겠습니까? 그러나 용서할 수 없는 우리의 죄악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당신의 생명을 바쳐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우리도 순종하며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할 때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믿음을 주시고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